우리 오빠들 봐서 어때요?
감사드립니다.
성재는 멜로디 봐서 어때요?
네. 동근 씨 어때요 오늘 기분?
동근 씨요?
동근 씨가 뭐예요?
동근 씨.
푸니, 아 우리 푸니.
당황해서 딴 사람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.
아 우리 푸니 오늘 기분이 어때?
어때요?
아, 되게 많이 오셨어요, 그죠?
네, 또 창섭 씨 또 파트할 때 환호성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.
네.
우리 거제도 시민 여러분께 사랑한다고 한번 외쳐주세요.
네, 거제도 멜로디 여러분 정말 보고 싶었어요.
아, 사랑해요!
아, 요즘 날씨도 너무 덥고 그러니까
좋네요.
네.
여러분들 또 무더위에 감기 조심해야 돼요. 네, 감기 조심하시고 또 우리 BTOB 모르시는 분들 또 계실 수도 있는데 저희 BTOB라고 해요.
맞아요.
아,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언제나 좋은 음악, 네, 좋은 음악 들려드리는 가수 BTOB 될 테니까 우리 멜로디도 또 우리 모르시는 거제도 여러분들도 BTOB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네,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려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요. <laughs> 네. 저희도 오늘 깜짝 놀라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아, 너무 기분 좋게 공연하고
네, 맞아요.
감사합니다.
갑니다.
오늘 하루 자고 가고 싶네요, 거제도에서. 내일 또 해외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아쉽게도 네. 저희 힘내라고 소리 질러주시면 안 돼요?
좋습니다. 저도 여러분 힘내라고 소리 한번 지를게요. 예!
오! 방송사고야.
뭐야? 아, 뭐야?
아, 죄송해요. 아, 목 아프다.
아, 진짜.
얘기했어. 자, 아무튼 여러분들, 네, 저희 BTOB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마지막 곡 괜찮아요 불러드리면서 이만 인사하겠습니다.
Let's go.
조심히 들어가시면서 지금까지
비투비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